그래도 소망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겠습니까? 정말 내가 후회하는 인생을 사는 줄을 안다라고 하면 그때부터 새롭게 다시 시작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다시 시작하면 된다는 거예요. 니느웨로 가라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서 다시스로 도망한 요나가요, 정말 죽음의 위기를 만났을 때에 그는 지옥과 같은 그런 물고기 뱃속에서 철저하게 회개했을 때에 그는 주님으로부터 다시금 사명을 부여받고 니느웨로 가서 사명을 감당했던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회개하는 자에게 이런 놀라운 기회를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오늘 이 요나가요, 하나님으로부터 다시 사명을 부여잡고 하나님의 일을 온전히 이루어 나가는 이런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여기에 모이신 어르신 여러분, 지금까지 나의 삶을 하루하루 되돌아보면서 정말로 후회막급한 그런 삶을 살았다라고 하신다면 그 후회스러운 일들에 대해서 철저히 반성도 하시고 회개하시면서 이 한 해가 이제 몇 달 남았어요? 몇 달? 석 달밖에 안 남았어요. 이 석 달밖에 남지 않았는데 이제는 정말로 이 남은 기간이라도 허송세월로 인생을 망치고 후회하는 인생이 될 것이 아니라 정말로 잘 살아서 유종의 미를 거두어서 이렇게 결실을 맺는 그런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넘쳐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감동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삶 속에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네, 우리 주님께서 가르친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